안녕하세요. 아로티비예요. 리치랑 아메, 리치랑 아메, 리치, 리치. 여러분들, 리치랑 아메 중에 너, 누가 더 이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진짜 궁금해 죽겠어요. 저는, 저는 둘 다예요. 둘 다 선택해도 되고 한 명만 선택해도 돼요. 일단 저는 둘 다예요. 둘 다 너무 이뻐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사료. 사료 하나. 봐봐요. 리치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아메 일로. 리치, 하이파이브. 아이, 이뻐. 여기 있지? 여기. 앉아. 기다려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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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가 하이파이브 했네? 근데 웃긴 게 아메가 방금 했잖아요. 열심히 앉아. 앉아. 열심히 했잖아. 둘 다 앉았네? 하이파이브. 앉아. 방금 열심히 했죠? 근데 이거 먹어. 먹어. 뱉어요. 응, 먹어. 사료 갖고 어디 가니? 어? 영상 찍을 때는 안 뱉네, 거의. 어? 씹어 먹네? 아까는 분명 안 씹어 먹었는데? 리치도 하나 줄게. 하나. 리치 아메, 너네 둘 다 언니랑 같이 자지? 저기 철장에 안 가둬서 자지? 앉아. 응, 먹어. 줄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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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까? 줄까? 줘. 먹어, 먹어. 잠깐만. <laughs> 리치 너 순식간에 다 먹는다? 좀, 리치는 좀 많이 먹어야 되겠어. 아메, 너 말고. 리치 말이야. 리치. 잠깐만. 리치의 먹방 아스미르. 아, 아스미르 흔한 남매 따라해서 죄송합니다. 흔한 남매 하도 봐서. 에이에스엠알 강아지 먹방.
소리가 안 나네. 아, 소리가 잘 안 나네요. 어쩔 수 없죠 뭐. 으악, 내 손. 아이고, 우리 아메 기지개 피워. 아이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꼭.